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오늘은 비녀 올림머리 행사 때도 가능한 올림머리 만들어 볼 거고요. 이렇게 똥머리 하는 것처럼 비틀면서 이렇게 비틀면서 해주셔야 돼요. 비틀면서 짱짱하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끝머리 길지 않게 남겨서 최대한 짧게 남겨서 이렇게 잡아줄게요. 끝머리 잡은 상태에서 머리 그대로 펼쳐서 두피 가까이 붙여주실 때 이렇게 끝머리 남은 끝머리는 최대한 당겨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머리 빠지지 않아요. 이제 비녀, 작은 사이즈 비녀 이용해서 이렇게 위치는 상관없어요. 뭐 위아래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론 올림머리 모양 만들 때도 이용하지만 이렇게 고정용으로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이지 않아서 작은 사이즈 비녀는 좀 깔끔하게 보이지 않게 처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모양 만들 때 고정용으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올림머리 만들어 봤고요. 잔머리 많으신 분들은 머리 하기 전에 왁스 소량 발라주시거나 마무리로 스프레이로 마무리 해주셔도 돼요. 오늘 헤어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